v8 청소기를 산 지가 이제 벌써 일 년이 되었습니다. 근데 여전히 청소할 때 흡입력은 굉장히 쌩쌩해요. 근데 결정적으로 뭐가 문제냐면요, 그 배터리가 엄청 많이 줄어든 느낌이 들어요. 제가 지금 한번 이 친구가 max 모드로 일 년 지난 지금 시점에서 어느 정도 배터리가 계속 가는지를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스톱워치를 켜고요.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음? 어, 뭔가 이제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? 잠시만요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안녕하십니까, 다이슨 상담원입니다. 고객님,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예, 제가 지금 v8 청소기를 거의 한 일 년 정도 사용을 했는데요.
네네.
갑자기 배터리가 한 칸이 남아있는데도 아예 없음으로 꺼져버리고요.
이 제품의 구매 날짜와 구매는 어디에서 하셨을까요?
몇 년 정도
지금 시리얼 찾는 것도
고객님, 일 년이 됐는지 아니면 일 년이 경과했는지가 좀 중요한데요.
방금 이렇게 서비스를 받기는 받았습니다. 한 일주일 정도 소요가 됐고요. 여러분이 아까 보셨던 것처럼 불량이 분명히 일어났는데도 불량 재현 안됨으로 떴어요. 굉장히 뭐라 해야 될까, 일 년 리뷰 영상을 찍으면서 갑자기 이렇게 맛이 가버리는 거를 포착한 건 제가 처음인 것 같습니다. 당황스럽네요. 기사로도 지금 나오고 있죠. 이게 만약에 제가 며칠만 지나서 일 년이 지난 시점에서 리뷰를 했으면은 바로 이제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의 배터리 교체비가 청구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 굉장히 아찔한 상황이죠. 다행히 운이 좋게 그냥 일 년 이내인데 그냥 어쨌거나 뭐 불량 재현이 안 되지만 뭐 무상으로 이렇게 처리를 해 주셨네요. 저는 뭐 이렇게 불량 재현 안 된다라는 표시를 하-, 하실 거였으면은 제가 뭐 영상이라도 아까 찍은 거 보내드릴까 싶을 정도 좀 당황스럽긴 했습니다. 포장은 거기서 뭐 리얼 패킹인가 이런 서비스로 해가지고 여러분이 다이슨을 맡기시면은 뭐 택배로 이렇게 방문 수거가 있어요. 방문 수거가 있어서 얘네들이 뭐 직접 이렇게 뜯는 걸 갖다 동영상으로 녹화해서 보여줍니다. 그리고 이제 저도 뜯어보면 여러분이 방문 수거를 하시면은 그냥 집에서 택배 맡기듯이 간단하게 주고받을 수가 있어요. 뭐 고객님과의 약속을 소중히 기억합니다. 뭐 이렇게 써져 있네요. 어, 근데 일 년 지나면 소중한 약속을 기억을 못 받을 뻔했어요. 감사의 인사.
음, 그렇군요. 일 년이 지났는지 안 지났는지가 여러분 제일 중요합니다. 이거 아니면은 뭐 서비스를 평가해달라는데 전 유튜브로 평가를 해드리겠습니다. 진짜 딱 며칠 간발의 차이로 고장이 나버리는데, 음, 불량 재현은 안 되지만 여기 수리 내용이 정확하게 써져 있긴 하네요. 배터리 사용시간 단축 짧음 확인, 배터리 사용시간 단축으로 배터리 교체하였습니다. 어, 클리닝 서비스까지 진행을 해주셨어요. 청소기가 설마 에이에스가 뭐 이렇게 문제가 생길까? 왜냐면 유선 꽂는 청소기 있죠? 걔는 거의 한 뭐 오 년, 뭐 육 년이 지나도 고장 한번 안 났거든요. 근데 얘는 정말 아, 이렇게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구나. 어우, 그러면 이거 직구로 하나 더 사드린 부모님 다이슨 청소기는 어떻게 될지가 고민이네요. 야, 진짜 이거 한 며칠 남겨놓고 운이 좋았다, 운이 좋았어. 네, 제가 얘를 지금 충전을 다 시켰습니다. 그리고 다시 어떻게 배터리가 좋아졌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네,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. 시작. 지금 한 오 분 십사 초 이렇게 버텼습니다. 새로 교체를 받고 완전히 완충을 한 상태에서 오 분 정도 갔었는데요. 근데 이전에 제가 사십 초 이거를 불과 며칠 전에 운 좋게 경험을 해서 십몇만 원에 대한 배터리 교체비는 아꼈습니다만 어, 되게 불안해요. 그렇다 보니까 예전에는 되게 이게 편하다는 맛으로 구입을 했는데 배터리를 이렇게 일 년마다 이런 현상이 발생할지도 모른다라는 두려움을 안고 써야 된다는 거는 굉장히 소비자로서 불안한 지점이 생긴 거거든요. 사십 초 만에 배터리가 꺼졌을 때에도 흡입력이 줄어들진 않았죠. 그러니까 제가 일 년을 쓰면서 느꼈던 거는 이제 흡입력이 줄어들진 않았습니다. 대신에 배터리 문제가 심각하구나. 배터리가 그렇다 해서 뭐 휴대폰처럼 예전에 뭐 착탈식 이런 것도 아니고 안에 심지어 내장형 교체하는 것도 뭐 십만 원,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매년 이걸 하면서 뭐 메인보드도 나갈 수가 있대요. 뭐 그렇게 계속 이렇게 뭐 주의사항들 이제 그 당했다 뭐 이런 사람들의 멘트들을 저는 남의 일인 줄 알았는데 아까 저희가 리뷰를 하면서 갑자기 이게 꺼지는 걸 보고 되게 당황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도 지금 뭐 어쨌거나 다이슨이 있으니까 계속 쓸 수밖에 없는 입장인데요. 만약에 여러분이 제품을 사신다면은 차라리 엘지에서 이렇게 착탈식으로 나오는 것들 있죠. 그런 것들이 국내 제품이 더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저는 처음으로 들게 되었습니다. 자, 여러분 지금 보시면 배터리가 없어요. 배터리가 지금 한 칸밖에 안 나오죠. 제가 이거를 max 모드로 써도 이렇게 꺼져 버립니다. 근데 얘를 잠깐만 걸어놔 줘 볼게요. 이게 지금 한 일 년 정도, 어, 사용을 하고 나니까, 자, 이렇게 하면은 배터리가 하나가 더 있고 지금 충전이 하나 더 되고 있어요. 그죠? 무슨 일일까요? 자, 그러고 나서 얘를 한번 바로 빼볼게요. 자, 그러고 나서 얘가 어떻게 잘 되는지 봅시다. 잘 되네요.
얼마나 잘 되는지 제가 한번 계속 테스트 해볼게요. 이제 다이슨이 한 일 년 정도 이렇게 사용을 하니까 이런 오류 문제점이 서서히 발생을 하는 것 같습니다.